투자자를 찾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쇼에 참여하세요. 크라우드 펀딩쇼에 출연해 심사를 통과한 프로젝트는 인터넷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에 공개하고 이곳에서 실제 크라우드 펀딩을 유치할 수 있습니다. 소액 투자자들의 십시일반 프로젝트 투자자를 찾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쇼. 아이디어 상품, 스타트업 기업, 누구에게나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투자자를 찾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후원과 응원을 기다리는 두 개의 프로젝트를 준비했고요. 여러분의 마음이 와 닿는 프로젝트에 여러분이 직접 투자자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수고해 주실 심사위원 네 분 먼저 소개해 올립니다. YTP 전대봉 대표 나오셨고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온인주 아나운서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서울여자대학교 경영학과 김정진 교수 자리해 주셨고요.
예, 안녕하세요.
예, 머리 앞에 뭐가 좀 묻었습니다. 예.
예, 그랬어요.
네, 그리고 생테크 연구소 우승택 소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첫 번째 프로젝트는요, 헬스케어 서비스 바나나와 프로젝트입니다. 글쎄요, 이 이름만 듣고는 조금 헷갈리는데, 주식회사 로제타텍의 조영진 대표 스튜디오로 모시고 자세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예, 반갑습니다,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예, 간단하게 본인 소개하고요, 기업 소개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로제타텍의 조영진입니다. 저희 회사는 기존의 펌웨어를 중심으로 한 다양한 하드웨어 쪽을 그동안 쭉 개발해 오는 회사였습니다만은 집안에 많은 분들이 건강 때문에 힘들어하는 그런 부분들을 보고 저희가 새로운 헬스케어 서비스, 이름이 좀 재밌지 않습니까? 바나나와 서비스를 오늘 소개해 드리고자 나왔습니다. 예. 저희 바나나와 서비스는 기존의
바나나와 서비스, and란 뜻인가요?
바나나와입니다. 함께.
아, 바나나와.
바나나와 함께 하자라는 뜻에서 바나나와로 했습니다.
With.
With.
예.
예. 예. 기존의 그 과일 중에서 가장 건강한 과일 중에 하나가 바나나와입니다. 바나나입니다. 예. 그래서 거기에 이제 저희 헬스케어 서비스와 함께 늘 함께 하자라는 뜻을 넣어서 바나나와로 했습니다.
예.
예.
자, 그럼 서비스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살펴보고자 하는데 오늘 몇 가지 제품도 가지고 나오셨고요.
네. 네.
예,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저희가 기존에 여기도 이제 여자 심사위원분들도 계시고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기존의 운동은 자기와의 싸움이었습니다. 머리는 지시를 내리고 몸은 따라하지 않고, 그리고 이제 외로운 싸움입니다. 남편분이 계시는 분들은 같이 하자 그러면 힘들죠. 또 남자들도 여자와 함께 운동하는 것도 힘들고. 그래서 이 건강이라는 거는 항상 외로운 싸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래 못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항상 능동적이지 못하고 수동적이 되죠.
혼자 하기 때문에 힘든 겁니까?
누가 하자 그러면 할 수, 그거만큼만 하는 거죠.
예.
그리고 전날 회식을 하면 또 운동이 건강이 좀 망가지겠죠.
예.
그래서 저희는 늘 함께 할 수 있는 이렇게 100세 시대까지 내 건강은 내가 책임진다는 그런 큰 계획으로 늘 함께 할 수 있는 서비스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바나나와 서비스를 새롭게 출시하게 된 겁니다. 기존에 다양한 앱들도 있었고 웨어러블 장치들도 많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도 식상해집니다. 한 달, 두 달 사용해 보면. 왜냐하면 재미가 없었기 때문에. 예. 내 건강 내가 잘해야지만 100세까지 9988234로 살 수가 있는데 그걸 못하는 거죠. 왜? 힘드니까. 외로우니까. 누가 옆에서 안 챙겨주니까. 예. 그런데 이제 저희 바나나와 헬스케어 서비스를 하게 되면 같이 하게 되면 일단은 저희가 이제 재미를 집어넣었습니다. 그리고 보상을 집어넣었습니다. 내가 나를 위해서 하는 건강에 보상이 따라갑니다. 즉 저희는 health is money, 건강이 곧 돈이 된다라는 개념을 집어넣었습니다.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gamification이라는 개념을 집어넣어서 저희 다양한 장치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하드웨어 쪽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저희 헬스케어 서비스 쪽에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리고 운동을 하면 100칼로리를 빼면 바나나를 하나 드립니다. 실제로 우편으로 저희가 바나나를 <laughs> 하나 보내드릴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00칼로리를 하면 바나나를 3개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바나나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저희가 이제 키위로 바꿔드릴까요?
사과를 줍니까? 예.
<laughs> 네, 좋은 제안이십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건강한 음식을 판매하는 곳에 가면 거기서 식사를 하게 되면 저희가 또 바나나를 드립니다. 그리고 자기 식단 관리를 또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지금 기기들하고 지금 개발하신 앱하고 좀 연계해서 서비스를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시면 조금 더 우리 심사위원분들 예.
네, 네. 지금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많이 알고 계시는 스마트 밴드입니다. 시중에 많이 나와 있죠. 근데 그 많은 스마트 밴드들이 뭐 10만 원대, 20만 원대 또는 워치까지로 간 30만 원대 제품이 많이 나와 있지만 그 역시 한 달 이내에 전체 100명 중에서 약 70명 정도가 포기를 한답니다. 네, 재미가 없어서. 그래서 저희도 밴드와 이거는 이제 줄넘기입니다. 블루투스로 이제 해서 운동을 하게 되면 이 운동 데이터가 다 저희 헬스케어 서비스, 바나나와 서비스로 다 들어갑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시늉만 해주면
네. 실제적으로 이제 뛰어야죠.
아, 뛰어야 돼요?
예.
예. 한번 어떻게 사용을 하는 건지.
예, 예.
예.
여기 이제 블루투스로 연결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예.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저희 서비스를 잠시, 예, 저희 서비스가 여기 화면에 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예, 한번 보여주시죠. 예.
예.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하루에 운동을 하나도 안 하면은 원숭이가 나와서 내가 모아놓은 바나나를 하루에 한 개씩 빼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운동을 하지 않으면은 바나나를 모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이게 이제 저희 기본 이제 헬스케어 서비스입니다. 다양한 서비스가 있습니다.
요거 설명하시는 중에 마저 하시죠.
네, 네, 네.
예.
<laughs> 그래서 저희 헬스케어 서비스를 연동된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은 이 칼로리가 그대로 저희 헬스케어 서비스로 다 들어갑니다.
<laughs> 예. 예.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제가 여쭙고 싶은 게 안 뛰고 요거만 돌려도 운동한 것처럼 저기에.
네, 네. 그럼 이제 자신을 속이는 거기 때문에, 그럼 스스로 배는 나오는데 바나나는 올라간다.
아, 그렇군요. 예.
그럼 저희 회사, 예,
아, 그러니까 안 뛰어도 요거만 돌리면은 운동한 것처럼 기록은 남는군요.
예, 그렇게 하면 이제 저희 회사에서 배는 나오는데 운동을 바나나는 올라간 분들은 점검을 해가지고 감사를 들어갔다 생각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저희 헬스케어 서비스의 기본은 내가 즐겁게 오랫동안 운동할 수 있게 하자라는 그런 측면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나와 있는 다양한 웨어러블 장치들은 각각의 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다 묶을 수 있는 그런 헬스케어 앱이 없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헬스케어 앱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피트니스 센터에 가서 운동을 하지 않습니까? 런닝머신을 하고 이제 푸시도 하고 다양한 걸 하는데 그걸 제 스마트폰으로 넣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럼 A라는 회사에서 나온 제품을 쓰고 그거는 뭐 스마트폰으로 연계할 수 넣었다 손 치더라도,
그럼 로제타텍의 제품이 아니더라도 어떤 제품을 가지고 운동을 해도 그 기록이 앱으로 들어가나요?
네, 저희는 기존의 피트니스 센터에서 운동하고 있는 모든 기구에 저희 앱과 연동할 수 있는 기계를 장치를 만들어서 소비자들이 그걸 구매해서 자기 피트니스 센터에 가면 적정한 위치에 설치를 해놓고 운동을 하면 다 들어옵니다.
예.
그런 식으로 해야지만 모든 자기의 하루 생활 동안의 모든 자기의 건강관리 데이터가 이제 하나의 앱으로 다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지금은 모든 게 각각으로 다 나눠져 있었기 때문에 그게 사용자들이 쓰기가 힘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운동량을 측정해주고 그 다음에 또 섭취한 칼로리를 섭취해주고 그 다음에 이 시스템은 어떤 제언을 해줍니까?
네. 네, 체크해주고.
뭐 얼마 만에 운동을 더 해야 된다라든가 어떤 음식물을 섭취해라 뭐 이런 제언을 해주나요?
예. 그러면 저희는 이제 하루에 그 운동한 양을 따라서 1000칼로리면 바나나 10개, 300칼로리면 바나나 3개.
예.
그리고 오늘 운동을 못했으면 꼭 뛰어야만 운동입니까? 머리로 하는 운동도 운동이죠. 그래서 저희는 치매에 덜 걸릴 수 있도록 치매 예방 게임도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럼 질의응답을 통해서 좀 자세한 내용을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해 주시죠.
네, 앞서서 피트니스 센터 기기와 연동해서 뭐 사용을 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앞에 밴드 나와 있는 것처럼 웨어러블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기기와도 연동이 되나요?
네. 시중에 많이 판매하고 있는 이런 밴드들은요.
예.
그 하드웨어는 프로토콜이라고 있습니다. 너하고 나의 약속. 그 프로토콜을 가지고 저희 이제 서비스로 연계를 해야 되는데, 향후에는 할 예정입니다.
아직은 안 되어 있고.
예, 처음에는 이제 저희 장비도 좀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저희 제품 위주로 이제 연동을 하고 어느 정도 사용자층이 늘어나면 기존에 많이 팔려 있습니다.
예. 음.
특히 이제 우리 한국 교포가 미국에서 나스닥에 상장한 핏빗 같은 회사들이 이제 미국에서 굉장히 많이 판매되고 있고 국내에도 판매되고 있는데 나중에 이제 그런 제품들도 연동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아직은 안 돼 있고요.
예, 지금은 안 할 생각입니다.
<laughs>
나중에 할 생각입니다.
음.
지금 현재 제가 이해한 거는 바나나를 모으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바나나를 모으면 일종의 말하면 우리 만보기 일종의 얘기하면 만보기 한 거랑 차이가 없잖아요.
네, 스마트폰에 있는 만보기. 네. 기존의 핸드폰에 있는 만보기는 기본입니다. 당연히 그걸로 운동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만보기로 100칼로리를 운동하면 바나나를 한 개를 줍니다. 근데 저희 스마트밴드나 장치들을 이용한다면 거기에 한 개를 더 드립니다. 100칼로리를 하면 두 개, 300칼로리로 해도 한 개 더, 1000칼로리를 한 개 더.
그 바나나가 우리한테 어떤 의미를 줄 수 있냐는 거죠.
자기의 건강 지수입니다.
음.
평생 이 바나나 모은 거는 자기가 딴 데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음.
건강의 하나의 지표로서 저희가 꾸준히 자리매김 시킬 예정입니다.
예. 이게 말씀하신 것처럼 바나나를 모아서 예를 들어서 그 안에 뭐 캐릭터를 구매한다던가 이렇게 일종의 딱 눈에 보이는 보상이 있다 그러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계획은 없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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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는 바나나의 개수에 따라서 일단 힐링 투어를 시켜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예, 해외에 좀 이제 몸을 좀 릴렉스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바나나 5,000개, 10,000개, 20,000개 이렇게 되면 힐링 투어도 보내주고, 그다음에 3주 연속, 4주 연속 1등을 하면 또 저희가 이제 각종 이벤트로 또 보상을 해드리고, 예, 그렇게
힐링 투어요. 음.
그 재원은 어떻게 마련하나요?
할 예정입니다.
재원은. 아, 요거.
많이 팔리면 훨씬 예, 잘해드릴 수 있고.
네.
네, 많이 팔려야 가능한 거군요.
<laughs> 그리고 이제 저희 서비스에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다양한 이제 그 부가 수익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플랫폼을 계속 도입을 할 예정입니다.
예.
어.
그게 이제
저 같으면 해외여행 가려고 계속 앉아서 이거 찍어 돌리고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200km로 해외여행 가시게 되기 때문에 아마 못 가시겠죠.
<laughs> 예.
네.
이왕이면 어떻게 보면 그 바나나가 몇 개 모이면 1대1 관리를 해준다든가
네. 네.
음.
그게 더 소비자한테는 나한테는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네, 저희들도 처음에 이제 어떤 도입을 시도하려고 했냐면은 무료 건강검진.
어.
예, 그렇게 한 3,000개, 5,000개 단위별로 무료 건강검진을 기획을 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저희가 그걸 도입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비용면이라든지. 근데 저희 타겟이 앱 쪽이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도 쉽게 하지 않겠느냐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시는데 10대, 20대는 건강에 조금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저희 타겟은 30대, 40대, 50대 쪽으로 맞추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바나나 하나를 모아서 100개를 모아서 어디 가서 쇼핑하는 데 사용하겠다. 커피 마시는데 바꾸겠다. 그런 용도로 저희가 쓰려고는 전혀 생각지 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자기의 목숨과 명예와 결부되어 있는 하나의 건강지수입니다. 예. 나의 대학 졸업장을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뭐 바꿔먹는 사람 있나요? 없죠. 그래서 저희도 우리나라도 전 세계적으로 나의 건강지수가 얼마인지를 많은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는 오픈 공유 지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전 세계적으로 처음으로 어떤 개개인의 건강지수를 하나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밥을 안 먹어도 바나나만 먹으면 된다라고 해서 도올이라는 회사에서 광고를 엄청 하지 않습니까? 바나나가 그 정도로 어느 정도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과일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바나나와 함께 재미있게 그리고 보상도 받으면서 평생 운동을 하자. 그러면은 100세를 아름답게 맞이할 수 있지 않겠느냐. 네, 그런 측면의 서비스입니다.
일단 그 디지털 기술하고 이제 현대인들의 가장 관심사가 헬스케어인데 요 서비스를 접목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좀 투자할 좀 의욕이 나는 그런 아이디어라고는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말씀하셨듯이 이게 헬스케어를 집에서 이제 제가 혼자 하다 보면 가장 문제가 지속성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지속성을 담보할 수 있는 것이 지금 설명을 들어보면 이제 바나나를 모아서 그걸 가지고 이제 보상을 받는 건데 이거 이외에 혹시 또 다른 서비스가 추가적으로 뭐 계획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런 메커니즘을 어떤 식으로 더 개발을 하시겠다라는 향후 어떤 플랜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저희가 단순히 이제 그 어떤 분들은 저희가 이 서비스를 한다고 하니까 저희 스마트 밴드를 세탁기에 올려놓고 진동으로 10,000번씩 울려서 바나나를 가져가겠다 이런 분도 이제 계시고, 그다음에 또 아까 저 말씀하신 것처럼 앉아서 텔레비전 보면서 이렇게 흔들면 되지 않느냐. 예, 좋으신 의견입니다. 여기에 이두박근이 생깁니다.
그것도 운동이 되죠. 예.
그죠?
노는 것보다 낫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과연 내한테 얼마만큼 좋은 점을 가져다 주겠느냐. 결국은 질병하고 관련된 부분에서 좀 확실한 부분을 좀 오픈해줘, 열어줘야 좀 더 좋은 서비스가 되지 않겠냐라고 해서 저희가 메디케어 쪽하고 이제 향후 연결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 오줌 분석하는 거, urine이나 그리고 이제 폐활량 분석하는 거, 그리고 당뇨 측정기 이런 것들하고 다 연동을 해서 저희가 이제 전체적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의 맞춤 서비스 형태로 발전시킬 예정입니다.
어.
혹시 그 소비자분들이 원하는 정보가 있다.
네.
그럼 그것도 이렇게 매칭이 되나요? 지금 현재는 그런 서비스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지금 이제 개인정보보호법 때문에 특히 병원 쪽에 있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개인정보가, 의료정보가 통합된다면은 저희 같은 회사가 이렇게 열람할 수 있다면은 매치해주면 참 좋겠죠.
예. 음. 음.
근데 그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당분간은. 그래서 저희가 가진 하나의 정보, 저희 장치들을 통해서 얻은 정보를 가지고 저희가 이제 자문 그 연구단 쪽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의 체크를 해서 6개월 다니든 1년 다니든 건강의 지수를 단순히 바나나뿐만 아니라 실제 의학 정보를 제공해주는 서비스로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갈 예정입니다.
이야기를 쭉 듣고 보니까 수익 구조가 저는 제일 궁금하거든요.
네.
앱을 통해서 어떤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플랫폼을 만드신 건지 아니면 기기를 판매하기 위한 목적으로 앱을 만드신 건지.
예. 저희는 앱은 무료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소비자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곳에서도 자기의 활동과 함께 바나나를 모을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가맹점 제도를 지금 이제 도입을 합니다. 그러면은 그 가맹점들에 가서 음식을 사 먹고, 물론 뭐 돼지고기, 소고기 파는 데를 가맹점을 하면 안 되겠죠. 살이 찌니까. 근데 이제 좀 더 건강 음식 쪽으로, 건강용품을 파는 쪽으로 가맹점을 해서 가서 물건을 사게 되면 바나나도 얻고 이제 그렇게 하게 되는데, 일단 저희 앱은 무료입니다. 그 대신 저희가 이제 단순히 B2C 영업만 하는 게 아니라 건강은 곧 우리 회사의 건강이다라는 개념으로 B2B 영업 쪽으로 많이 저희가 활성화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드웨어 판매보다는 앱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서비스를 B2C뿐만 아니라 B2B 쪽으로 연계해서 수익 구조를 계속 발전시켜 나가고, 게임도 저희가 이제 향후 지금은 한 개로 출발하지만 연말 되면은 두 개가 더 갖다 붙습니다. 그리고 한 10개, 20개 갖다 붙여서 단순한 게임 말고 애들처럼 뭐 총 쏘고 이런 거, 뭐 이렇게 새 던져서 뭐 죽이고 이런 거 말고 좀 더 이렇게 치매 방지에 해당되는 그런 게임들을 늘려갈 예정입니다.
예. 새를 던져서 죽이는 게 아니라 돌을 던져서 새를 죽이죠.
아, 그렇습니까?
예.
<laughs>
<laughs> 농담입니다. 자, 질의응답 통해서 많은 내용을 알아봤고요. 대표님 잠깐 스튜디오 밖에 계시면은 저희가 선정 결과를 논의한 다음에 결과가 나오면 다시 모시고 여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설명 감사드립니다. 이쪽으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런 유사한 앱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차별성은 직접 웨어러블 기기를 생산해서 이걸 팔면서 이제 수익을 올린다는 거죠.
이게 차별화되는 게 제일 중요한 건데, 그죠?
예.
근데 여기 이제 요 서비스하는 거에 대한 체계 구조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지금 말씀하신 거는 다른 부가적인 수익 모델은 굉장히 많이 나올 수는 있지만 이 서비스는 지금 당장은 뭘 어떻게 준다. 그럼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는 어떻게 어떻게 지원해 주겠다. 이런 부분이 조금 더 타이트하게 좀 만들어지면 또 그거 가지고 다른 이런 형태의 사업은 왜 좋으냐면 갖다 붙일 수 있는 게 많거든요. 개인의 건강이나 이런 거니까 그 사람 옷도 팔아줄 수도 있어요. 건강 음료나 건강약도 그 사람 이제 체질에 맞게. 근데 이건 이제 1대1 보상 관리를 해준다는 게 이게 쉽지 않은 거거든요. 그 뭐 바나나를 뭐 5,000개 모았다든가 이때서부터 관리해준다든가 그런 게 좀 시간의 지남에 따라서 이 보상 체계나 이런 부분도 조금 더 정리가 되면 굉장히 좋은 그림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업적으로는 성공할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근데 건강에는 실제로 안 좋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 어떤 욕망 때문에 어떤 보상 심리로 운동을 하게 되면 몸에서 독성이 생겨요. 그래가지고 <laughs> 사실은 이게 저희 시냅스나 뉴런이 더 망가진다고. 그러나 장사는 조금 되긴 되겠네요. 블루오션 속에서 먹고는 살겠네.
예, 개인정보 제일 문제인데 그 정보를 일종의 말하면
근데 사실 이것도 플랫폼 사업이기 때문에 사용자들이 늘어나고 그래야 사실
네.
그치.
분석할 수 있는 데이터가 늘어나거든요.
거기서 이제
근데 저는 이 바나나 개수가 건강지수라는 게 좀
예.
탐욕지수지, 탐욕지수.
객관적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탐욕 지수.
그래서 좀
근데 이게 유명해지면 너 바나나 몇 개야 이거랑 똑같은 거죠. 지금 우리 별풍선 몇 개야 하고 똑같은 내용이야, 그죠?
그렇죠.
예, 그거의 욕망인데, 그러니까
그래서 장사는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을 했을 때 일단은 먼저 웨어러블 기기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연동이 되느냐 이게 됐을 때 좀 많이 사용을 할 것 같고요. 이 앱을 먼저 많이 보급을 한 다음에 이걸 보면서 그 채널을 통해서 팔아야 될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먼저는 저걸 다른 기기와 함께 연동시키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바나나로 뭐 친구들이랑 같이 뭐 경쟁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뭐 그런 구조로 만들면은
그렇죠.
그치.
좀 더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초기 고객 모으는 그 전략이 사실은 지금은 좀 애매해요. 좀 막연히.
예, 예.
사실 지금 성공한 앱들이 있어요. 국내 시장에 몇몇 성공한 앱들이 있는데 그 앱들의 수익 모델은 뭐냐면 유료 서비스도 있어요.
예, 예, 맞습니다.
유료 서비스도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앱을 통해서 제언을 해주고 하면서 그 소비자와의 소통 과정에서 광고를 해요.
예.
예.
아.
그걸로 이제 수익을 만들어 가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아까 많은 계획을 설명을 하셨지만 굉장히 단순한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네.
지금은 사실은 여기서 만들어내는 이러한 기기 판매에 좀 초점을 두고 계신 것 같아요.
재미를 잡는데 좋았던 것 같아. 아, 새를 던져서 맞춘다 이고.
질문들이 좀 어땠나요?
상당히 예리하게 꼭 필요한 부분들, 그리고 저희가 좀 제품을 서비스를 발전시켜야 되는 부분들의 질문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예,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으세요?
예, 기대합니다.
네, 대표님 아까 뭐 질의응답 통해서 많은 내용을 알아봤는데 혹시 놓치신 부분이 있으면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심사위원분들께 말씀드릴 기회를 제가 20초 드리겠습니다.
옛날부터 아무리 지나쳐도 지나치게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다라고 이제 저희가 하는 게 그 첫 번째가 불조심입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라는 건데 건강도 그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 어머님도 일찍 건강이 안 좋아서 세상을 떠셨고 저희 아버님도 그렇고 저희 와이프도 몸이 안 좋고 한데 이제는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 건강하고 재밌게 사는 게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많은 그런 시국인데 여러분들께서도 건강하고 재밌게 사시는데 저희 바나나와 서비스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결정하셨죠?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팻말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결과를 알아본 뒤에 심사평은 전대봉 대표님께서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셋. <laughs> 예, 네 분 다 통과를 해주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자, 전 대표님, 총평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지금 이제 이슈가 IoT라고 해서 IT 기술하고 이제 그 제품이 연결되는 부분을 많이 이제 활성화되고 있는데, 우리 지금 요 바나나와 부분은 초기 고객 유인하는 전략을 조금 더 치밀하게 좀 세우시고, 그다음에 경쟁사 분석을 통해서 그 회사의 서비스 내용과 우리 회사의 서비스 내용이 어떻게 차별화될 수 있는가 그 부분하고, 그다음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우리는 어떤 서비스를 가져줄 것인가 그런 부분에 대한 좀 연구를 좀 하시면 충분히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총평 감사드리고요. 조 대표님 앞으로 뭐 목표하신 모금액 다 모금하시고 그다음 사업도 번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도 건강하게 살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